거 아니야?
네.
음. 이거 잘 풀었어?
아니요, 이거는 다 풀었어요.
이, 이, 이거 어려웠을 거야. 어. 이거 어려웠을 거야. 한번 읽어보자. 같이 한번 보자. 주머니 안에 영, 이, 삼, 오 이거가 하나씩 적혀있는 네 개의 공이 있다. 자, 그려보자. 주머니가 이렇게 있는데 영이 있고 이가 있고 삼이 있고 로또야 로또 오가 있고 이렇게 주머니에 공이 들어있대. 네 개의 공이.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내서 자, 밑줄 그어봐. 숫자를 확인한 후 다시 넣는다. 숫자를 확인한 후 다시 넣는다. 밑줄 그어봐. 숫자를 확인한 후 다시 넣는 시행을 삼 회 반복한다. 숫자를 확인한 후 다시 넣는다. 뭔 소리야? 중복이란 얘기지. 중복. 중복을 허락한다는 소리지. 꺼낸 세 개의 공에 적힌 수를 모두 곱한 값으로 가능한 서로 다른 정수의 개수는. 자, 어려운데 자, 봐봐. 다시. 삼 회 반복을 한다고 해서 삼 회 뽑는다. 삼 회 뽑는다. 그런데 중복을 허락해서 뽑는다는 거지. 뽑은 걸 다시 집어넣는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뽑는데 예를 하나 들어봐. 잘 모르겠으니까 예를 한번 들어봐. 예를 하나 들어서 세 번 뽑는다고 그랬지? 세 번 그냥 아, 마음대로 한번 뽑아보자. 삼 뽑고 오 뽑고 영을 뽑을 수도 있겠지?
음,
그리고 또 하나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세 가지만 해보자. 이 뽑고 영 뽑고 오를 뽑을 수가 있겠네. 이 뽑고 삼 뽑고 이렇게 오를 뽑을 수도 있고. 그런데 세 개를 뽑은 수를 곱한다고 그랬잖아. 곱한다. 그러면은 세 개를 뽑았는데 세 개 중에 어떤 거라도 하나가 영이 나오면은 곱하면 다 영, 뭐가 나와? 곱하면.
영.
곱하면 영이 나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무슨 얘기냐면 세 개 중에서 뭐라도 하나 영이 뽑히면은 그 결과는 무조건 영이 나와. 그 결과는.
음,
지금, 지금 꺼낸 세 개의 공에 적힌 수를 모두 곱한 값으로 가능한 경우의 수잖아. 가능한 경우, 곱한 값으로 가능한. 그러니까 삼 회 중에서 어떤 거 하나를, 어떤 거 하나라도 영이 뽑히면 그 값은 영이 나오고, 영이 나오고, 그러니까 영이, 영이 하나라도 뽑히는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단 말이야. 한 가지.
음,
그러니까 영이 뽑히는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지. 원래는 이, 삼, 공이 삼도 있을 수가 있고, 공이 오도 있을 수가 있고, 공삼 오도 있을 수가 있고, 뭐 오공삼도 될 수 있고, 막 이런 여러 가지가 있잖아. 여기에 무조건 물론 영영영도 나올 수가 있고 중복을 허락하니까 이 모든 경우의 수는 다 몇 가지야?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밖에 안 된단 말이야.
맞,
그러면 영이 뽑히면 무조건 한 가지니까 그건 한 가지가 되는 거고, 영을 제외하고 이, 삼, 오 가지고 뽑는 거, 이, 삼, 오 가지고 뽑는 거는 몇 가지가 나와?
음,
이, 삼, 오 가지고 뽑는 거. 뽑는 경우의 수는 적힌 수를 모두 곱한 값으로 가능한. 음. 그러면 이렇게 될 수 있잖아. 중복을 허락하니까. 예를 들면 이, 이, 영이 뽑혔다고 쳐봐. 예를 들어서 이, 영이 뽑히면 이거 영으로 가버리지?
네.
그러니까 다 이 경우지? 그러면 이건 안 되는 거고. 중복을 허락해가지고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지. 예를 들면 이, 이, 이를 뽑을 수도 있고 이, 이, 삼을 뽑을 수도 있고 뭐 이, 삼, 오를 뽑을 수도 있고 삼, 이, 이를 뽑을 수도 있고 막 이런 경우가 나올 거 아니야. 중복을 허락하니까. 이게 총 몇 가지나는 얘긴데 몇 가지나는 얘긴데 잘 보면 잘 보면 세 개 가지고 세 개 가지고 중복을 허락해서, 그러니까 세 개의 공, 이제 영은 제외했으니까 세 개의 공 가지고 중복을 허락해가지고 뽑는 경우의 수가 삼 에이치 삼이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도 뽑힐 수가 있고 뭐 이, 삼, 오도 뽑힐 수가 있고 이러잖아. 그런데 삼, 이, 오랑 이 경우랑 이 경우랑 같은 경우야, 다른 경우야?
달라요.
뽑힌 건 다르지만 결국에는 곱하잖아. 곱할.
네, 같아요.
곱하면 같아지잖아.
네.
지금 곱의 경우의 수를 물어봤으니까. 그러면 이게 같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 이게 같다는 얘기는 순열이란 소리야, 조합이란 소리야?
좋아.
조합이란 소리란 말이야. 중복을 허락하지? 근데 만약에 이게 다르면 순열이 되는 거지. 근데 같잖아. 결국에 곱의 어떤 걸 물어봤으니까 같은 거잖아. 이, 삼, 오 뽑히는 거나 삼, 이, 오 뽑히는 거 같은 거잖아. 결국에는 뭐다? 세 개 가지고 공 이제 영은 제외했으니까 영은 제외, 영은 뽑히면 안 되니까 영은 없다라고 생각하고 세 개 가지고 세 개 가지고 세 개를 뽑는데 중복을 허락하고 조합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중복을 허락.
음,
그러면 선생님, 아니 예를 들어서 운이 없이 운이 없이 뭐 이, 삼, 오하고 뭐 이, 어, 삼, 어, 이, 삼, 오하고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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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하고 뭐 이런 것도 중복을 할 거니까 뽑힐 수 있잖아.
네.
이런 것들이 곱하면 같아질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일, 팔, 구하고 이, 사, 구하고 뽑히면 뽑히는 건 다른 경우잖아. 다른 경우. 근데 결과는 똑같지. 곱하면.
음.
뭔 말하는지 알아? 내 말이? 만약에 이게 이, 삼, 오가 아니라 일, 팔, 이, 사 뭐 이런 걸로 뽑았다고 쳐봐. 그러면 이렇게 뽑히는 경우랑 이렇게 뽑히는 경우라 중복 조합으로 보면은 다른 경우지.
네.
다른 경우야. 다른 경우. 왜냐면 일, 팔 뽑히는, 일, 팔, 구 뽑히는 거나 이, 사, 구 뽑히는 건 다른 경우잖아. 근데 곱하면 결과는 똑같아지잖아. 곱하면. 일, 팔이나 이, 사 곱하면 똑같으니까. 그러면 이런 경우도 있지 않겠, 않겠느냐고 물어볼 수 있잖아. 중복되는 것 중에서 다른 걸로. 근데 그런 경우는 있어, 없어? 없단 말이야. 왜 없어?
이, 삼, 오니까 없는 거야. 이, 삼, 오니까. 이, 삼, 오가 뭐야?
음.
여기가 이, 삼, 사라면은 있을 수도 있어. 이, 삼, 사라면은. 근데 이, 삼, 오면 없단 말이야. 이, 삼, 오가 뭐라서? 소수잖아, 소수.
음.
소수라는 얘기는 뭔 말이야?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소인수분해 하듯이 이렇게 곱한 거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을 다른 어떤 숫자로 얘를 만들 수가 없잖아. 다른 어떤 숫자로. 그러니까 아까 이라고 팔하고 이라고 팔하고 구라고 하면 이 팔을 다른 숫자로 만들 수가 있잖아. 이, 사로. 알겠어? 무슨 말인지?
네.
응. 그런데 여기 나오는 이, 삼, 오는 다른 숫자로 얘를 만들 수가 없단 말이야. 얘가 소수니까, 소수니까.
음, 음, 음.
만약에 일, 팔, 구는 얘가 소수가 아니지, 소수가.
음.
그러니까 못 만들어. 여기 구, 구도 예를 들어서 삼 곱하기 삼 곱하기로 구를 만들 수가 있잖아.
네.
그러니까 구가 아닌 다른 숫자로도 만들 수가 있으니까 어떻게 곱하다 보면 겹치는 게 생길 수가 있는데 여기는 이, 삼, 오 소수니까 나머지 가지고는 이런 숫자를 만들 수가 없으니까 중복되는 게 생기지 않는다. 그렇게 숫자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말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다시 영이 나오는 애들은 모두 다 영이 나오니까 한 가지밖에 없, 없는 거고 영을 제외하고 나머지 세 개 가지고 중복을 허락해서 조합으로, 왜냐하면 곱하면 앞으로 곱하나 뒤로 곱하나 똑같으니까 곱을 물어본 거니까 중복 조합을 생각하면 세 번만 뽑아라. 공 세 개 가지고 영은 제외하고 이, 삼, 오 가지고 세 번을 뽑아라. 그래서 삼 에이치 삼이라는 중복 조합이 나오는 거고 이거는 오 씨 삼하고 똑같으니까 오 씨 투하고 똑같아서 열 가지가 나와. 여기서 열 가지. 열 가지. 예를 들면 어떤 가지겠어? 열 가지.
음.
이거 한번 해보자. 열 가지 얼마 안 되니까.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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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중복을 허락하니까 이런 경우 있겠고 이, 이, 삼, 이, 삼, 이는 똑같은 거니까 이, 삼, 삼, 그 다음에 삼, 아이고 머리 아파. 삼, 오, 오, 이, 삼, 오, 뭐 이런 게 있겠지. 지금 몇 개야? 일곱 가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뭐 열 가지가 나오나 봐. 응? 왜냐하면 이거 순서가 바뀌는 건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곱하면 팔 나오고 이렇게 곱하면 이십칠 나오고 이렇게 곱하면 백이십오가 나오는데 나머지는 어떻게 해도 얘가 나올 수가 없단 말이야. 나머지는. 왜? 얘네들이 소수니까. 소수끼리 곱해가지고 이런 걸 만들 수 없으니까. 그래서 그냥 이 경우가 모두 다 곱이 달라지는 경우가 된다. 그래서 이게 열 가지, 이거 한 가지, 영 나오는 경우하고 영 나오는 경우 한 가지하고 뭐 팔 나오는 거, 이십칠 나오는 거, 백이십 나오는 이게 이런 것들이 열 가지가 나올 거 아니야. 경우의 수가 열 가지니까 이 나오는 열 개의 값이 똑같은 값은 나올 수가 없단 말이야. 서로 소수기 때문에 곱해가지고 이게 나올 수가 없으니까. 예? 이렇게 하면 이게 이의 삼 승인 거고, 이렇게 하면 삼의 삼 승인 거고, 이렇게 하면 오의 삼 승인 거잖아. 예를 들면 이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인 거고, 이런 것들이 조합이 나오는데 다른 거 가지고 이걸 만들 수가 없단 말이야. 소수니까.
음.
그래서 그냥 이 경우의 수가 그 숫자가 된다. 이거야. 경우의 수가 된다는 거야. 조금 어려웠는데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 삼십일 번. 어, 삼십일 번 한번 풀어보자. 삼십일 번.
삼십일 번 잘 풀었어?
삼십일 번.
음. 거기서 중요한 건 주사위야. 주사위 동그라미. 주사위를 동그라미 쳐봐. 주사위는 영이 있어 없어? 삼십일 번. 잘 풀었네?
없어요.
영이 없잖아.
네.
그러면 이 얘기지. X 더하기 Y 더하기 Z equal 육을 만족시키는, 이거 중복 조합이라고 했잖아.
네.
중복 조합인데 두 가지 문제 유형, 어떤 유형? 음이 아닌 정수일 때하고 자연수일 때라고 그랬잖아. 그치?
네.
주사위는 위에 거야 아래 거야? 일 번이야 이 번이야? 주사위니까 이 번이잖아.
이 번.
이 번. 만약에 음이 아닌 정수면 삼 에이치 육 맞아?
네.
정, 자연수면 삼 에이치 삼.
음.
왜냐하면 한 개씩은 미리 뽑아놔야 되니까.
네.
자연수는, 주사위는 자연수고 주사위는 영이 나올 수 없으니 최소한 일이 나와야 되니까 이 문제란 말이야. 이 문제를 지금 자, 주사위로 바꿔놨단 말이야. 그래서 이 문제는 삼 에이치 삼이 돼서 오 씨 삼, 오 씨 이가 되니까 열 가지다. 응? 그거만 알면 되는 거야. 그거 체크하려고 문제 풀어본 거고. 삼십구 번. 이거 어려워. 삼십구 번. 삼십구 번 어떻게 풀었어?
삼십구 번.
음. 음. 자, 삼십구 번 한번 보자. 아, 그러니까 중, 저, 확, 확통이 문제 어렵게 내면 더 어려워. 일, 이, 삼, 사 에서 중복을 허락해가지고 다섯 개를 택할 때 숫자 사가 한 개 이하가 되는 경우의 수. 한 개 이하 그 경우의 수. 이 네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다섯 개를 뽑아. 허락해서 다섯 개를 뽑아. 자, 일, 이, 삼, 사 네 개의 숫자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다섯 개를 택할 때 숫자 사가 한 개 이하가 되는 경우의 수. 한 개 이하라고 해서 한 개 이하. 한 개 이하가 뭐야? 한 개거나 없거나. 사가 한 개거나 빵 개거나. 이 얘기잖아. 사가 한 개일 때 경우의 수하고 사가 빵 개일 때 경우의 수를 합하면 되겠지? 자, 이, 근데 무슨 얘기냐? 자, 봐봐. 숫자 사가 하나도 안 뽑힌다면, 숫자 사가 하나도 안 뽑힌다면, 일단 첫 번째, 숫자 사가 영 개 뽑힐 때, 숫자 사가 영 개 뽑힌다는 얘기는 사를 제외하고 나머지 세 개 중에서 다섯 번을 뽑는다는 소리잖아. 중복을 허락해서. 근데 다섯 개를 그냥 택한다고 그랬잖아. 다섯 개를 택한다. 다섯 개를 나열하는 게 아니잖아. 다섯 개를 택하는 거잖아. 다섯 개를 택하면 순열이야, 조합이야? 나열이 아니니까 조합.
조합.
근데 중복을 허락해서, 그러니까 중복 조합. 중복 조합이니까 H. 근데 일, 이, 삼, 사 네 개 중에서 사는 뽑히면 안 되니까 사 빼고 나머지 일, 이, 삼 중에서 몇 번을 뽑아야 돼? 몇 번을? 다섯 번을 뽑아야 된단 말이야. 삼 에이치 오란 말이야. 됐어?
음,
다시 숫자 일, 이, 삼, 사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다섯 개를 택할 때라고 했어. 나열할 때가 아니라 택할 때. 중복을 허락해서 다섯 개를 택할 때. 거기 밑줄 그으면 중복 조합이란 말이야. 중복 조합. 중복 조합인데 숫자가 네 개 이하, 네, 숫자 사가 한 개 이하일 때니까 숫자 사가 한 개도 안 뽑힐 때하고 숫자 사가 한 번만 뽑힐 때, 이 두 가지잖아. 두 가지 경우의 수를 합하라는 소리잖아.
음,
근데 첫 번째 숫자 사가 하나도 안 뽑힐 때를 생각하면은 숫자 사는 안 뽑혀야 되니까 나머지 일, 이, 삼 중에서 다섯 개를 뽑아야 되는데 중복을 허락해서 순, 저기 택하는 거니까 중복 순열. 아, 중복 조합. 미안. 중복 조합. 그래서 삼 에이치 오가 되는 거고, 이럴 때는 됐지? 이건 이제 계산하면 되니까. 숫자 사가 한 번 뽑힐 때, 숫자 사가 한 번 뽑힌다는 거는 이번엔 뭐야? 숫자 사를 하나를 뽑아놓고 고정을 시켰다고 생각하면 나머지 세 개를 뽑는데 몇 개 가지고 세 개를 뽑는 거야? 세 개 중에서, 아, 나머지 네 개를 뽑아야지. 다섯 번을 뽑았는데 한 번 뽑았으니까 네 번을 뽑아야 되는데 사는 이제 더 이상 뽑히면 안 되잖아.
음, 음,
일, 이, 삼 가지고 이번에는 몇 번을 뽑아?
네 번.
네 번만 뽑아야 돼. 이게, 이게 한 번, 한 번도 안 뽑힐 때, 이게 한 번 뽑힐 때 경우의 수란 말이야. 이 두 가지를 더해야 돼. 그렇지? 자, 문제 푸는 요령. 중복을 허락하고 뽑는다라고 했으니까 조합이란 말이야. 중복 조합.
음,
그러면 사가 한 개 이하의 경우의 수니까 사가 영 번 뽑힐 때, 사가 한 번 뽑힐 때를 각각 계산하는데 사가 영 번 뽑힐 때라는 얘기는 나머지 세 개 가지고 다섯 번을 뽑아야 돼. 안 뽑혔으니까 다섯 번을 뽑아야 되고, 한 개가 뽑혔으면 한 개 빼고 네 번만 더 뽑으면 된다. 그래서 삼 에이치 오 더하기 삼 에이치 사인데 이거는 어, 계산해보자. 칠 씨 오하고 똑같으니까 칠 씨 이하고 똑같으니까 이분의 칠 곱하기 육에서 이십일이고, 삼 에이치 사는 칠, 육, 육 씨 사하고 똑같으니까 육 씨 이하고 똑같으니까 이분의 육 곱하기 오라서 십오가 되나?
네.
더하면 삼십육까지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 어, 조금 어렵긴 하는데 잘 생각해보면 중복 조합이니까.
음,
자, 이번에 사십일 번.
아우, 사십일 번 어려운데. 사십이 번 어려워. 잘 풀었어? 이것도, 이것도 어렵지?
아니요.
어려워, 어려워. 자, 봅-, 봅시다. 같은 종류의 구슬 다섯 개를 천천히 읽어볼게. 같은 종류의 구슬 다섯 개를 서로 다른 세 개의 주머니에 나누어 넣으려고 한다. 각 주머니 안에 구슬이 세 개 이하가 되도록 하는 방법의 수는 단 구슬끼리는 서로 구별하지 않고 빈 주머니가 있을 수도 있다. 이게 좀 어려운 문제인데, 이거는 사실은 좀 어려운 문제인데 한번 넣어봤어. 자, 보면 음, 세 개 이하가 되도록 넣는 방법이라고 그랬는데 각 구슬에. 자, 다시 한번 봐봐. 자, 이제 그림을 잘 모르겠다 싶으면 그림을 한번 이제 생각을 해보자. 구슬이, 구슬이니까 그냥 구라고 할게. 구슬이 이렇게 다섯 개가 있어. 다섯 개가 있는데 이거를 세 개의 주머니, 주머니 일 번, 주머니 이 번, 주머니 삼 번이라고 해보자.
네.
자, 세 개의 서로 다른 세 개의 주머니에 나누어 넣는다. 각 주머니 안에 구슬이 세 개 이하가 되도록 넣는 방법. 그러니까 모두 다 세 개 이하가 된다. 이게 다섯 개를 여기 이제 주머니에다 나눠가지고 넣는단 말이야. 나누, 넣는데 이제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 다섯 개가 여기 다 들어갈 수도 있겠지. 아니면 여기 다 들어갈 수도 있겠고, 여기 다 들어가는 경우일 수도 있겠지. 그런 경우는 제외를 하고 세 개 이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세 개 하나 하나, 뭐 세 개 두 개 제로, 다섯 개니까 세 개 두 개 제로, 아니면 두 개 두 개 하나, 뭐 이런 경우의 수가 총 몇 개냐 이 말이요.
네. 음,
음, 몇 개냐 이 말이요. 그런데 이런 경우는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게. 음, 구슬이 한 주머니에 세 개 이하 이하가 되도록 하라고 그랬어. 그러면 세 개 이하가 되는 경우의 수가 되게 많잖아. 둘, 둘, 하나도 되고, 뭐 삼, 둘, 영도 되고, 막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거꾸로, 거꾸로. 그 아까 이웃하지 않는 경우의 수를 구할 때 전체에서 이웃하는 경우를 빼듯이 거꾸로 생각을 해보게. 거꾸로. 뭐냐면 전체, 전체에서 한 구슬에 네 개 이상 또는 다섯 개 들어있는 경우의 수를 생각해 보자고. 전체에서. 자, 그러면 봐봐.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전체 경우의 수는 음, 전체 경우의 수는 이 경우의 수하고 똑같아. 여기가 지금 주머니가 주머니 X, 주머니 Y, 주머니 Z라고 생각해봐. 그러면 X라는 거는 주머니 X에 들어가는 구슬의 수, Y는 주머니 Y에 들어가는 구슬의 수, Z는 주머니 Z에 들어가는 구슬의 수라고 치자. 그러면 다섯 개를 어쨌든 여기다가 배열해서 다섯 개를 다 집어넣어야 되잖아. 다섯 개를 다 집어넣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아, 이거 뭐 세 개 이하고 뭐 이걸 떠나서 그냥 구슬 다섯 개를 구슬 다섯 개를 세 개의 주머니에 넣는 경우의 수가 뭐냐 한다고 한다면은, 잘 생각해보면 주머니 X, 주머니 Y, 주머니 Z라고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Z, 여기에 들어가는 구슬의 수를 X, 여기에 들어가는 구슬의 수를 Y, 여기에 들어가는 구슬의 수를 Z라고 한다면 이 모든 총 구슬의 수는 다섯 개잖아. 다섯 개. 그러니까 X 더하기 Y 더하기 Z equal 오를 만족시키는 거랑 똑같은데 여기 한 번도 안 들어가도 되잖아. 한 번도 안 들어가도 돼. 그러니까 음이 아닌 정수인 경우잖아.
네.
맞아? 그러면 총 전체 경우의 수는 이런 경우의 수하고 똑같으니까 이거란 말이야. 이거. 이게 전체란 말이야. 맞지? 일단은 이게 이게 전체야. 그럼 전체는 구했어. 그 중에서 세 개 이하가 되도록 하라고 그랬으니까 모든 게. 그러면 거꾸로 이런 경우를 생각해봐. 이런 경우. 다섯 개가 들어가는 경우. 다섯 개가 들어가는 거. 어떤 주머니에 다섯 개가 들어가는 경우하고 네 개가 들어가는 경우. 이 두 가지를 빼면은 모두 다 세 개 이하로 들어간 거 아니야. 모두 다. 응. 모두 다 세 개 이하로 들어간 거지? 그러면 다섯 개가 모두 다 들어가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있어, 이거는? 세 가지가 있어, 세 가지. 왜 세 가지야? 다섯 개가 모두 다 들어가야 돼. X 주머니에 모두, 모두 다 들어가거나, 응? 아니면 Y 주머니에 모두 다 들어가거나, Z 주머니에 모두 다 들어가나, 이 세 가지밖에 없잖아. 모두 다섯 개가 들어가는 경우, 여기 다섯 개가 다 들어가거나, 여기 다섯 개가 다 들어가거나, 여기 다섯 개가 다 들어가거나, 그런 경우밖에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건 세 가지. 이건 세 가지고, 이제 여기가 복잡한데, 네 개가 들어가는 경우의 수는, 네 개가 들어가는 경우의 수는, 이게 좀 어려운데, 네 개가 들어가는 경우의 수는 하나는 사가 들어가고 하나는 일이 들어가야 되잖아. 네 개니까. 하나가 일단 네 개가 들어가려면 다른 거 하나는 하나만 들어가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떤 이 구슬, 구슬 네 덩어리의 구슬을 한, 이거 똑같은 구슬이야. 같다고 그랬잖아. 네 덩어리를 그냥 이웃, 얘가 이웃하는 것처럼 생각해. 이웃. 이웃하면 내가 뭐라고 그랬어? 한 개로 생각하면 된다고 그랬지. 한 개. 한 개로 생각하면 된다고 그랬잖아. 이거를 한 덩어리로 생각해서 이 덩어리, 이 덩어리를 어디다 집어? 그러니까 사람이 두 명인 거예요. 사람이 두 명. 알겠어? 무슨 말인지? 자리는 몇 개고? 자리는 세 개고. 그러니까 이 네 개가 한 덩어리로 같이 들어가야 되니까 넷이 그냥 붙어 있다고 생각하면 세, 세 주머니에 니들 마음대로 아무데나 가. 세 주머니에 니들 마음대로 아무데나 가. 그게 삼 피 투잖아. 삼 피 투.
그러니까 의자가 세 개가 있어. X 의자, Y 의자, Z 의자가 있는데 얘가 이웃이잖아. 이렇게 넷이 같이 들어가거나 한 덩어리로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가거나. 그러니까 두 사람을 세 자리에 알아서 앉아. 이게 이거잖아, 이거.
네.
근데 왜 이거는 아니야? 조합은 아니야. 여기 네 개 들어가고 여기 한 개 들어가는 거랑 여기 한 개 들어가고 여기 네 개 들어가는 건 다른 경우잖아. 다른 경우. 주머니가 다르니까. 알겠어?
네.
다시 다시 좀 어려우니까 다시 한번 보자. 구슬 다섯 개가 똑같아. 세 개의 주머니에다 집어넣는데 세 개 이하가 되도록 하라고 했어. 물론 이거를 한 개도 안 들어, 영 개일 때, 두 개일 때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전체에서 한 주머니에 네 개 이상 또는 다섯, 그러니까 네 개 이상이니까 네 개인 경우하고 다섯 개인 경우를 빼버리면은 세 개 이하가 될 건데 다섯 개가 모두 들어가는 경우의 수는 여기에 다섯 개가 들어가는 경우, 여기에 다섯 개가 들어가는 경우, 여기에 다섯 개가 들어가는 경우 세 가지밖에 없단 말이야. 쉽잖아. 한꺼번에 다 몽태기로 들어가니까. 그러면 네 개가 들어가는, 한 주머니에 네 개가 들어가는 경우는 구슬이 다섯 개니까 네 개가 들어가려면 네 개, 한 개 이렇게밖에 들어갈 수가 없단 말이야. 네 개, 한 개. 그러니까 네 개, 한 개 들어가거나 네 개, 한 개 들어가거나 한 개, 네 개 들어가거나 한 개, 네 개 들어가거나 네 개 하나 들어가거나 한 개, 네 개 들어가거나 총 여섯 개거든 사실. 그렇게 여섯 개인데 그걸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네 개가 같이 들어가야 되니까 네 개를 마치 이웃하는 거, 같은 반 애들 네 개 뭉쳐가지고 너무나 좋아해가지고 서로 짝꿍이라서 같이 붙어만 다니는 네 명이 있는 거 한 개처럼 생각해가지고 두 사람이 세 자리에 네 맘대로 들어가라, 그거랑 똑같단 말이야. 그런데 순서가 중요한 이유는 네 개 한 개나 한 개 네 개는 다른 경우니까, 주머니가 다르니까. 그래서 삼 피 투, 이게 삼 피 투 경우란 말이야. 삼 피 투.
음,
그러니까 이게 여섯 가지, 이거 세 가지, 총, 총 몇 가지였어? 아까 삼 에이치 오니까 이거 계산해 보면은 칠 씨 오니까 칠 씨 투하고 똑같아가지고 이분의 칠 곱하기 육이니까 스물한 가지거든.
음,
총 경우의 수가 스물한 가지인데 알아서 니네들끼리 구슬 알아서 들어가. 스물한 가지인데 그 중에서 모두 다 들어가는 세 가지하고 이렇게 네 개 하나씩 들어가는 여섯 가지, 아홉 가지를 빼서 열두 가지. 열두 가지. 삼 번 어려운데 이거 중복조합이 가장 어려운 문제인데 다시 한번 잘 간단한지 다시 한번 보자. 다섯 개의 구슬을 똑같이 세 개에 나눠 넣는 거다. 근데 주머니를 X, Y, Z라고 하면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오란 말이야. 개수로 따지면. 근데 하나도 안 들어가도 되니까 만약에 한 개씩 넣으라고 하면 또 달라지겠지만 영이 들어가도 상관없으니까 그거의 경우의 수는 이거란 말이야. 이거. 앞에서 배웠던 이거 이거.
네.
일단 이게 전체.
그 다음에 세 개 이하가 되도록 하면은 세 개, 네 개, 다섯 개인 경우를 빼면 세 개 이하니까 거꾸로 반대로 세 개가 다 들어가는 세 가지 경우, 네 개가 들어가는 경우 네 개 하나를 하나의 묶음으로 생각해서 알아서 앉아라. 여섯 가지. 네? 총 열두 가지 빼서 어, 열두 가지 이십일에서 이거 어렵네. 자, 여기까지 다 끝났어.
네.
아이고 힘들어. 어, 오늘 끝났고 <clears throat> 그냥 오늘 이 정도만 하고 이 정도만 하고 이제 시험도 봐야 되니까 나머지 시간은 한 이십 분 정도 남았는데 뭘 하려는 게 아니라 그 숙제 비슷한 거 좀 얘기 좀 하고 시험 잘 보라고 하고.